반갑습니다. 육백오십삼 번 문제. 이 문제의 포인트 뭐냐면 이 그림이 나왔다고 친구들. 근데 여러분이 수학 뭐야? 이게 포물선이고 그럼 이 차 함수식이지. 뭐 직선이고 그러면 일 차 함수식이잖아. 그래서 지면을 X축, 이 조명은 Y축으로 함수의 그래프 X축과 Y축, 좌표축을 그려서 해석하는 게 포인트였어. 됐습니까? 예. 그럼 보겠습니다. 지금 지면을 X축으로 잡고, 그렇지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이 조명을 Y축으로 잡고, 그럼 이 A를 원점으로 잡으면 우리 친구들 이런 포물선이 되고, 그러면 보자. 여기를 A라 A, 그러면 좌표를 다 찍어야지. 그럼 칠, 영이 되겠지. 일곱 칸이니까 이 A를 원점 영, 영. 오케이. 그 다음에 조명의 위치가 십육이죠. 십육 미터니까 단위를 생각할게. 이렇게 해서 접하는 거지 우리 친구들. 오케이. 그때 이제 이 포물선 높이, 조형물의 높이가 사분의 사십구 미터. 단위를 생략할게요. 이렇게 적는 게 포인트였어. 오케이. 그럼 끝났네 우리 친구들. 이 이 차 함수식을 에프엑스라고 할까 우리 친구들? 그리고 이 일 차 함수를 지엑스라고 할까? 그렇죠. 그럼 접했으니까 뭘 이용해야 돼? 그렇지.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라는 식에서, 그렇죠 우리 친구들. 접했으니까 판별식이 영이라는 걸 이용해야 되겠지. 됐습니까? 교점이 하나니까 우리 친구들. 교점이 나오면 두 식을 빼주는 영꼴로 고친 다음에 판별식 접하니까 영이지. 두 점에서 만나면 판별식 영보다 큰 거고. 이게 문제의 설계였어. 그럼 우리는 에프엑스식과 지엑스식을 먼저 구해야 되겠죠. 오케이. 에프엑스식부터 구해보자. 에프엑스식부터. 에프엑스는 이 차 함수식으로서 우리 친구들 X축과의 교점에 X좌표가 근이라고 했지. 그럼 에프엑스의 근은 X는 영, X는 칠이니까 근이 나오면 뭐가 가능하다? 인수분해가 가능하다고 했지. 인수분해가 가능하다. 꼼꼼하게 영이니까 이놈은 X라는 인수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칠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칠의 인수를 가지고 있는 거지. 여기까지 됐나요? 예. 근데 최고차의 계수를 모르니까 뭐 small a라고 놔둘까? 그럼 이 a 값을 알아야 되겠네. 그렇죠. 그럼 여기 나왔죠. 꼭지점이 좌표. 항상 이 차 함수의 포인트는 y축 대칭이잖아. 그렇지? 그러면 칠이니까 이놈의 중점 절반 이분의 칠이 되겠지. 그래서 이 점은, 이 점은 이분의 칠, 꼭지점 좌표 이분의 칠, 사분의 사십구가 될 거 아니야. 그러면 x에다가 이분의 칠을 대입하고 y에다가 사분의 사십구를 대입했을 때 그때 a 값이 나오겠죠. 됐나요? 그래서 y에다가 y에다가 사분의 사십구 A 곱하기 x에다가 이분의 칠, 이분의 칠 마이너스 칠이니까 a가 얼마 나와? 이 값이 마이너스 사분의 사십구가 나오지? 그럼 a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어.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 에프엑스식의 정체를 알았다. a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x, x 마이너스 칠. 고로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칠 엑스라는 에프엑스식이 나왔고, 우리 친구들 여기까지 됐습니까? 예. gx의 정체를 알자. gx의 정체. gx는 일차 함수니까 우리 친구들 mx 플러스 n꼴로 놔둘까 우리 친구들? 근데 이 n이 y절편을 뜻하잖아. 그렇지? y절편이 얼마니? 십육이죠. 고로 gx의 정체는 mx 플러스 십육이 되겠어. 단 오른쪽 아래니까 이 m은 기울기를 뜻하잖아. 고로 이 m은 음수가 되겠다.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될 거는 이 m이네 우리 친구들. 그러면 x절편 다 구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 친구들. 그러면 판별식 영을 이용해서 오케이? 이 m값을 구하자. 됐습니까? 그럼 보겠습니다. 에프엑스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칠 엑스 오케이? 그다음 빼기 gx 그러면 마이너스 mx 마이너스 십육은 영. 그러면 최고차수가 음수면 기분이 안 좋죠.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x제곱 오케이? 여기 x로 묶으면 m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십육은 영이지. 그럼 판별식이 영인 걸 이용해야 되겠지? 판별식이 영이라는 건 이 이 차 방정식이 무슨 꼴이다? 완전 제곱식이라는 거지. 완전 제곱식. 그럼 십육은 우리 친구들 사의 제곱 아니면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니까 오케이? 그러면 이 값이 엠 마이너스 칠이 오케이? 사의 두 배 팔일 수도 있고 그렇죠? 마이너스 두 배 마이너스 팔일 수도 있어 우리 친구들. 그런데 이제 이게 팔이 되려면 m이 십오가 돼야 되지. 그런데 m은 음수라고 했잖아. 이게 이 경우는 안 되지. 됐습니까? 그럼 이, 이 경우죠. 바로 m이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 그래서 gx의 식은 마이너스 x 플러스 십육이 돼. 그러면 이 c의 좌표는, 이 c의 좌표는 x절편이니까 x절편은 y가 영일 때 x값이잖아. 그렇죠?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거. 그럼 x값은 얼마냐 친구? 십육이 되겠죠. 그래서, 그래서 c의 좌표는 십육 콤마 영이 되겠어. 그럼 A와 C 사이의 거리라고 했었죠 우리 친구들. 그럼 몇 미터가 되는 거니? 십육 미터가 되겠다. 다시 한번 여기서 포인트는 이 그림을, 그렇죠? X축, Y축, 그렇지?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서 이 차 함수식과 일 차 함수식을 구한 다음에 구할 때는 어떻게 구해? 판별식 영이다. 왜? 이 이 차 함수식과 일 차 함수식이 접했으니까.
그래서 이 디엑스의 일차 함수를 구한 다음에 이 c는 이 직선의 x절편이니까 x절편은 y가 영일 때 x값이죠. 그래서 십육이 나왔어. 그래서 A와 C 사이의 거리는 열여섯 칸, 십육 미터가 나왔습니다. 됐나요? 예.